한낮에 볕이 따사롭게 내리쬐던 어느 날, 소년 남이는 길가에서 장난삼아 돌을 차며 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머리에 보자기를 덮은 바구니를 인 어린 여종의 머리 위에 얼굴에 분을 하얗게 바른 한 여인이 앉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연기처럼 희미하였고 땅에 발을 딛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 형체는 도무지 살아있는 사람이라고는 볼 수 없는 이승의 존재가 아닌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남이는 놀람을 애써 감추며 조용히 여종의 뒤를 따랐습니다. 여종은 조심스레 키 큰 솟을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낯선 대문의 위험과 이질적인 분위기 속에서 남이는 망설이며 한동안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여종이 들어간 방향을 주시하며 한참을 기다렸는데 집안 깊숙한 곳에서 갑작스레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분명 사람의 곡성이었고 슬픔과 절망이 뒤섞인 애끓는 통곡이었습니다. 남이는 깜짝 놀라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는데 마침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는 여종을 급히 붙잡고는 다급한 목소리로 정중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워 이렇게 무례하게 여쭙게 되었습니다만 도대체 이 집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방금 들린 그 통곡은 어찌된 일입니까?
그러자 여종이 눈물을 훔치며 대답했습니다.
작은 아씨께서 기척도 없이 쓰러지시더니 갑자기 숨을 쉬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큰 난리가 난 것이지요.
남이는 단박에 알아차렸습니다. 그것은 분명 조금 전 본 여자 귀신의 소행이라는 것을. 그는 곧장 여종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작은 아씨께서 다시 숨을 고르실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를 빨리 안으로 들여보내 주십시오.
여종은 겁에 질린 얼굴로 숨을 고르며 황급히 집 안으로 들어가 안방마님께 달려가 상황을 알렸습니다.
마님, 대문 밖에 어떤 도련님이 서 계신데 아씨를 살릴 수 있다고 하십니다. 방금 전 귀신을 보셨다면서 말이죠. 분명 무언가 방법이 있으신 듯 합니다.
안방마님은 잠시 침묵하다가 곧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정체도 알 수 없는 외간 사내 아이를 어찌 우리 집안에 들이란 말이냐. 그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딸아이의 곁에 들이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얼른 가서 물러가라 전해라. 헛소리에 휘말릴 틈이 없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남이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시간은 더디게 흘렀고 해는 서서히 기울어만 갔습니다. 안에서는 사람들의 다급한 발걸음과 분주한 목소리가 오가고 의원이 다녀갔지만 어떤 해결도 이루어지지 않은 듯했습니다. 이어서 여러 어른들이 집 안팎을 들락날락하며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이어졌고 마침내 얼굴이 잔뜩 상기된 채 숨이 가쁜 여종이 다시 대문 밖으로 달려나왔습니다. 그녀는 숨을 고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무엇을 해도 차도가 없으십니다.
해서 안방마님께서 도련님을 들이시랍니다. 도련님, 정말 우리 아씨 좀 살려주십시오.
남이는 여종을 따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았습니다. 아까 보았던 그 여귀가 낭자의 가슴 위에 걸터 앉아 있는 것을 말이죠. 여귀는 남이의 눈길이 자신을 꿰뚫어 보듯 하자 마치 들켜서는 안 될 비밀을 들킨 것처럼 화들짝 놀라 몸을 움찔하였습니다. 그리고 말 한마디, 소리 한음도 남기지 않은 채 허공 속으로 스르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순간 낭자는 굳게 닫혀있던 입술 사이로 갑작스레 거친 숨을 몰아쉬며 두 눈을 번쩍 떴습니다. 마치 깊은 물속에서 막 건져 올려진 사람처럼 기침을 섞어가며 생기를 되찾는 모습이었죠. 그 모습을 본 안방마님은 입술을 떨며 그녀의 손을 꼭 붙잡았습니다. 그동안 애써 눌러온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듯 눈시울이 붉어지며 울음 섞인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다행이구나. 정말 다행이다. 내 딸아, 살아줘서 고맙구나.
그 모습을 본 남이는 안도하며 집을 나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대문에 다다르기 직전 다시 집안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낭자가 또다시 숨을 쉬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도망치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는데 대체 어찌 된 일이지?
그는 서둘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귀가 낭자의 몸 위에 걸터 앉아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귀는 남이의 무서운 눈빛을 보자마자 몸을 움찔하고는 허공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기이한 일이 반복되자 남이는 무언가를 문득 떠올렸습니다.
아까 머리에 이고 있던 바구니 안에는 대체 무엇이 들어있었던 것입니까? 혹시 아씨께서 그것을 열어보셨습니까? 무언가를 꺼내셨거나 드신 것은 없으셨습니까?
곁에 있던 여종이 대답했습니다.
홍시였습니다, 도련님. 갔다 온 듯 싱싱해 보이는 홍시였지요. 아씨께서 보자기를 풀고 하나를 꺼내 드셨는데 그 순간 갑자기 숨이 막힌다고 하시며 손으로 목을 감싸쥐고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지셨습니다. 눈은 감긴 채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아 모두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그 홍씨가 무언가 심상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남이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아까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갈 때 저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얼굴에 하얗게 분을 바른 여귀가 위에 조용히 앉아있는 것을. 그녀는 기이할 만큼 무서운 기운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그리 말한 남이는 낭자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외간 남자의 손이 닿았다고 뭐라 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생사가 걸린 일이니 말입니다.
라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양손으로 조심스럽게 낭자의 등을 받쳐 천천히 상체를 일으켰죠.
그 다음 손끝으로 낭자의 등을 짚으며 중심을 잡고 손바닥 전체로 등을 감싸듯 한 뒤 등의 정중앙, 폐 부위가 맞닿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렀습니다. 그런 동작을 몇 차례 반복하자 그녀의 얼굴이 점점 상기되더니 갑작스레 고통스러운 기색과 함께 큰 헛구역질을 했습니다. 이어서 목구멍을 간신히 넘어가지 못한 듯한 반쯤 씹힌 홍시 조각이 입에서 그대로 토해져 나왔죠.
그것이 이 홍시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가 아씨의 숨통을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 해결된 것 같으니 마음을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집은 다름 아닌 조정의 중신 좌의정 권람대감의 저택이었습니다. 귀한 딸을 둔 대감은 이 기이하고도 신묘한 일을 전해 듣고는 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어찌 이리 담대하고 총명할 수 있단 말인가. 귀신을 보고 내 딸아이의 목숨까지 구해냈다니 이는 하늘이 내린 아이가 분명하도다.
대감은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닌 인연이라 여기며 남이라는 소년을 자신의 사위로 삼고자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부인을 불러 말했습니다.
저 아이, 남이라는 소년, 하늘이 우리 딸아이를 살리기 위해 보낸 인연일지도 모르오. 두 사람을 혼인시키는 것이 어떻겠소?
그러나 부인은 조심스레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리 딸아이의 생명을 구해줬다고는 하나 처음 보는 이와 성급히 인연을 맺는 것은 경거망동한 행동일지도 모릅니다. 우선 점을 쳐 그 팔자를 살펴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에 대감도 고개를 끄덕이며 점쟁이를 불러 물었습니다. 점쟁이는 남이의 팔자를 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소년은 본래 타고난 수명이 다하지 못할 팔자를 지니고 있습니다. 훗날 조정에서 큰 죄를 뒤집어쓰고 억울하게 목숨을 잃게 될 운명이지요. 이는 하늘이 정한 길로 어떤 노력으로도 피하기 어렵다 할 수 있겠습니다.
허허, 그게 무슨 해괴한 말이오?
점쟁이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씨께서도 타고난 수명이 짧아 오래 사시지 못할 팔자이십니다. 자식을 얻는 복도 따르지 않을 것이며 기구한 운명 속에서 짧지만 평온하고 복된 나날을 보내시다가 남편 되실 분께 큰 화가 닥치기 전에 먼저 이승을 떠나실 운명입니다. 그러하오니 그 소년과의 혼인은 큰 해가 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잠시나마 서로에게 인연과 위안이 될 수도 있을 듯하옵니다.
결국 그들은 점쟁이의 말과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 믿은 신묘한 사건을 깊이 새기며 이 모든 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에 마음을 굳혔습니다. 긴 밤 동안 부부는 딸의 짧은 운명을 슬퍼하면서도 딸을 살려낸 남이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장차 그들이 함께할 운명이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여 얼마 안가 두 사람을 혼인시켰죠. 그 뒤로 남이는 오랜 수련과 단련을 거듭하여 17의 어린 나이에 무과시험에 응시했고 모든 응시자들 가운데 으뜸가는 실력으로 장원급제하였습니다. 그 소식은 삽시간에 온 나라에 퍼졌고 아직 나이가 채 20살도 되지 않은 젊은 무사가 보여준 담력과 용기는 조정의 대신들마저 혀를 내두를 정도였죠. 그 후 남이는 무예에 뛰어날 뿐만 아니라 매사에 침착하고 결단력 있는 행동으로 많은 백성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한편 그 무렵 북방 변방에서는 이시애라는 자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시애는 길주에서 시작하여 단천, 북청, 홍원으로 무자비하게 남하하며 반란의 기세를 키웠습니다. 그는 중앙에서 파견된 관찰사와 수령 등 지방관들을 가차없이 처형하고 마침내 자신이 왕명까지 받은 절도사라고 자칭하며 대대적으로 거병하였습니다. 그의 거병은 조선 북부를 공포로 몰아넣었고 백성들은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고 피난을 떠나야 할 정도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조정은 이 난을 진압하기 위한 군사를 급히 편성하면서도 선봉에 누구를 세워야 할지 깊은 고심에 빠졌습니다. 그만큼 반란의 기세는 강했고 이번 임무는 단순한 출정이 아닌 나라의 안위가 걸린 중대한 사안이었기 때문이었죠. 고민 끝에 대신들은 입을 모아 한 사람을 천거했습니다. 바로 어린 나이에 무과에 장원급제하고 그간의 행보를 통해 무예와 지략, 담대함까지 모두 입증한 인물, 남이 장군이었습니다. 이에 조정은 만장일치로 남이 장군에게 선봉장의 중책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남이 장군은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북방으로 출정했습니다. 그리고 추운 겨울, 눈보라와 척박한 지형 속에서 병사들을 이끌고 용맹하게 진군하여 마침내 이시애의 군을 완전히 평정했습니다. 그리고 정벌을 마치고 귀환하던 길, 그는 말 위에서 장대한 백두산을 바라보며 깊은 감회를 품고 장부로서의 결기를 시로 읊었습니다.
백두산 돌은 칼을 갈아 없애고 두만강물은 말을 먹여 말렸네. 남아가 20대에 나라를 평정하지 못한다면 후세에 누가 대장부라 칭하겠는가?
그러나 그 시절 조정은 온갖 간신과 탐욕스러운 무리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남이 장군의 명성과 공적이 높아질수록 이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무리들의 속셈도 점차 드러났습니다. 특히 간신 유자광은 남이 장군이 북방 정벌을 마치고 돌아오며 지은시에서 장군의 기개를 빌미삼아 이를 곡해하고 왜곡하여 역모를 꾀한 것이라 고변하였습니다.
전하, 부디 이 구절을 눈여겨보시옵소서.
남아가 20대의 나라를 평정하지 못한다면 후세에 누가 대장부라 칭하겠는가라니, 이 얼마나 도전적인 말투입니까? 이는 단순히 자신의 무공을 자랑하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이 나라를 평정하고 다스릴 자가 자신이라는 뜻으로도 들리옵니다. 감히 스스로를 왕과 같은 자리에 올리는 듯한 이 문장은 반역을 품은 이의 마음이 아니고서야 어찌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 의도가 순수하다 보기 어렵사옵니다.
임금은 한참 동안 시의 구절을 들여다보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음속 갈등과 불안이 엿보였으나 곧 표정이 굳어지며 결심한 듯 무겁게 입을 열었죠.
짐도 처음엔 그저 무인의 기계를 읊은 것이라 생각했노라. 그러나 유자광의 말대로 이 구절은 너무도 위험하다. 20대에 나라를 평정하지 못하면 대장부가 아니라고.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과연 어디까지인가?
임금은 시선에서 불신과 두려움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감추지 못한 채 결국 결단을 내렸습니다.
여봐라, 이 시를 지은 남이라는 대장군을 당장 잡아들이거라. 나라를 뒤흔들 불씨를 짐이 더는 두고 볼 수 없노라.
하여 아무런 반역의 뜻도 야심도 없었던 남이 장군은 억울하게 반역죄를 뒤집어쓰고 제대로 된 변명조차 하지 못한 채 체포되어 옥에 갇혔습니다. 그동안 장군을 따르던 이들조차 간신들의 눈치를 보느라 침묵하거나 등을 돌렸고 결국 28이라는 젊은 나이에 참형에 처해지고 말았죠. 그토록 많은 공을 세웠음에도 단 한 사람의 시기와 모략으로 생을 마감한 것이었습니다. 다만 다행히도 부인이었던 권람 대감의 딸은 남이 장군보다 몇 해 앞서 병환으로 세상을 떠났기에 끝내 남편의 억울한 최후를 보지 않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